지금 저희가 독활이죠, 독활. 독활이 이게 보시면요, 이건 지금은 꽃이 폈, 폈다가 이제 지면서 이제 열매가 달리기 시작하는 거고요.
저 산 아래
이건 벌써 열매가 달렸잖아요.
그 옛날 내가 살던
이게 이제 까맣게 익겠죠. 이건 여기 이제 씨앗이 달리겠죠.
고향이
그래, 안 여물 것 같아도, 그래도 비가 와서 안 여물 것 같아도 다 여물어 가고 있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. 예.
지금은 어느
독활 씨앗도 이렇게 여물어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독활도 이제 잘 여물고 있다는 거, 씨앗이 꽃이 피고 지면서 잘 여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골짜기에 물이 마르고 기름진 저록 땅 잡초에 묻혀있네.